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지난 주일 우리 말씀을 같이 또 묵상했지만 골리앗을 때려눕힌 다윗, 그 이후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 나라에도 변화가 있었지만 다윗 자신의 개인의 어떤 그런 위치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죠. 아, 다, 아, 사울이 그 다윗을 너무너무 이제 인정하게 되고 드디어 그를 이제 집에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지 않, 하지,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아, 사울은 아, 왕궁에 머물게 만듭니다. 너무나 이제 귀한 그런 소년이니까 옆에 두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 다윗은 드디어 이제 왕궁에서 생활을 하게 된, 되는 아, 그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십팔 장부터 이제 시작되는 내, 내용 아닙니까? 아, 이 사울이 다윗을 곁에 두었는데 점점 더 이제 마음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 그에 반해서 요나단은 아, 정말 놀랍게도 아, 그, 아, 다윗을 너무너무 이제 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십팔 장 일 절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렇게 해서, 어, 이 요나단 사실 차기 왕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아버지가 왕이니까 왕자로서 정말, 아, 어떻게 보면은 다윗의 그런 그 위상이 위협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굉장히 이제 그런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나단은, 아, 그를 사랑합니다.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 믿음이 통하니까 그런 것이죠. 정말 그가, 아, 블레셋 사람들을 무찌를 때 그런 그 믿음이나, 아, 이 다윗이 골리앗을 또 무찌를 때 그 믿음이나 너무나도 통하는 믿음이었기 때문에 요나단은 정말 사심 없이 편견 없이 신앙 하나로 그 다윗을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그와 자, 그와 정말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렇죠? 예. 정말 아, 내 생명이 너의 생명이고, 아, 내, 내, 너, 너의 생명을 위해서 정말 나, 내 자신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정말 언약을 맺었고, 또 자기의 겉옷을, 어, 벗어서 다윗에게 입혔다. 예, 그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선물로 주는 것이죠. 상징적인 표현이죠. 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옷을 준다는 것은 자기의 왕위를 상징하는 것과 같은, 그것을 알고 줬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정말 그를 환대합니다. 아, 요나단만 그렇게 환대하는 것이 아니죠.
이제 전장에서 돌아올 때 무리들이, 그 여인들이 정말 사울과 다윗을 정말 너무나 이렇게 그, 아, 축하를 하고 칭송을 하는 그런 노래를 하는데 그 백성들이 다 그렇게 환대를 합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그렇죠? 나라를 위기에서 건져낸 그런 귀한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노래를 지어서 불렀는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우리 매일 성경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아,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이렇게 비교하는 내용이 아니라 그냥 사울과 다윗이 많은 원수들을 무찔렀다 그런 표현이에요. 근데 그것을 이제 사울이 조금 이렇게 고깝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고 아, 아, 이제 다윗을 사람들이 더 사랑하는구나. 그날 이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는 그런 아, 정말 빌미를 제공하는 그런 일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백성들 또는 요나단까지도 그렇게 사울을 사랑하고 자기 스스로도 정말 다윗을 이렇게 옆에 두기를 원했지만 사울은 이런 백성들의 마음이 이제 다윗에게로 기우는 것과 같은 그런 의심의 눈초리를 계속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오늘부터 이제 시작되는 이 사울은 점점 더 이제 아, 정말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다윗은 노력하지도 않는데 점점 더 이렇게 급부상을 하는 그런 이제 이렇게 아, 쌍곡선을 보게 되는데 아, 참 가장 중, 중요한 게 뭘까? 아침에 이렇게 제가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요, 요 한 가지에 좀 초점을 맞춰보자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이 마음에 무엇을 두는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음에 무엇을 두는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울은 점점 더 이제 이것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점점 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안감에 시달리고 시기심에 시달리고 정말 더 나아가서는 이제 증오심에 시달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 갑니다. 그 마음에 자기가 정말 경, 아, 이렇게 견제하고 정말 증오하고 시기하는 그 다윗을 어떻게 하면 정말 어, 제거할까? 자기가 먼저 가까이 둔 사람인데 점점 더 자기의 경쟁 대상으로 생각하면서 어, 사울은 정말 이렇게 너무나도 역설적으로 그 마음에 다윗으로 점점 차갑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다윗을 증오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으로 점점 더 차가는 거예요. 괴롭죠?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으로 가득 채워요. 묵상할 게 없어서 계속 다윗을 묵상합니다. 예, 다윗을 어떻게 하면 없앨까, 제거할까.
맨정신일 때는 괜찮은데 악령이 임할 때는 아, 정말 또 옆에 다윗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입장 아닙니까? 그가 또 수금을 타면서 자기를 좀 이렇게 캄 다운 시켜야 되는데, 근데 한 번은 그에게 창을 던집니다. 그렇죠. 두 번이나 던졌습니다. 예, 그냥 다윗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에요. 왕이 창을 던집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이나 피했다. 아, 그렇게 점점 더 이제 이 다윗을 가까이 두고 싶은 마음도 있고 가까이 두어야 되는 필요도 있는데 그를 또 죽여야 되는, 그를 없애려고 하는 이런 두 가지 마음이 계속 그를 괴롭힙니다. 아, 사울의 마음에 아, 이 시기심과 증오심의 그 근원인 다윗으로 점점 더 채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다윗은 어떻게 할 것이냐? 아, 그게 이제 참 궁금합니다. 그렇죠? 자기에게 창을 던지는, 자기를 죽이려고 아, 창을 던지는 그 왕 앞에서 다윗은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마음에 사울을 닮아서 아, 자기도 점점 더 사울을 <laughs> 묵상하면서 아, 사울을 점점 더 이제 정말 같이 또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저를 어떻게 없앨까? 어떻게 저 사람을 정말 끌어내리고 뭐 이런 마음으로 가득 채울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가 읽어봤던 이 십팔 장 뒷부분 보면은 다윗은 아직은 그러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러지 않아요. 내일은 모르겠는데 오늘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는 굉장히 진심으로 이 사울을 대합니다. 사울은 모든 것들이 점점 더 흑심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두 딸을 가지고 흥정을 계속하지요. 딸을 주고 싶다. 아니, 골리앗을 때려 눕히는 사람한테는 아, 정말 사위가 되게끔 하겠다라고 포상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그 약속은 또 지키지 않고 이렇게 또 메랍을 줄 테니까 열심히 전장에 나가서 싸워라. 공을 많이 세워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이제 올무죠. 자기 손으로 다윗을 제거하기가 힘드니까, 창을 던져도 피하니까, 또 보는 사람들의 눈도 있으니까 이제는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그를 제거하려고 계속 이렇게 관계를 꾸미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그 앞에, 그런 흑심 앞에 아, 다윗은 굉장히 의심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굉장히 진심으로 아, 내가 천한, 나같이 천한 사람이 어떻게 왕의 사위가 되겠습니까? 아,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 말만 꺼내놓고 첫째 딸 메랍을 다른 사람한테 줬습니다. 아, 근데 이제 둘째 딸 미갈이 아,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알고 아, 그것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아, 또 음모를 꾸미죠. 이번에는 신하들까지 대동해서 이야기를 하게 합니다. 예, 그러면서 결국에는 아, 다윗이 그 아, 신부값을 아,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 백 명의 포피를 백 개를 가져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나가서 전쟁에 가서 싸워서 죽으라는 얘기죠. 예, 이번에는 아, 다윗이 그것을 아, 기쁘게 받고 좋게 여기고 아, 그 원래 그 아, 날짜보다도 더 빨리 예, 두 배나 채워가지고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울은 미갈을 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다윗은 더 가까이 이제는 사위로 그 이제 왕궁에 거하게 되지요. 다행히도 다윗은 그 마음에 사울을 들여놓지 않습니다. 예, 사울을 묵상하지 않습니다. 사울을 어떻게 아, 정말 미워해야 되고 어떻게 정말 제거해야 될 것인가, 그렇게 왕이 나한테 이렇게 너무나 정말 아, 악한, 악한 것으로 나를 이렇게 정말 박해하는데 그것을 내가 어떻게 되갚을까, 그런 보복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채우지 않습니다. 사울은 아직은, 아, 다윗은 아직은 예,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심으로 예, 사울이 이렇게 나와도 그의 동기를 의심하지 않고 그는 정말 아, 그런 선한 마음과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 정말 그런 그 자기의 모습을, 모습을 지키고 있는 것이죠. 사울도 알아요. 그죠? 예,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압니다. 그리고 이제는 미갈까지도 그를 사랑합니다. 사울 입장에서는 자기 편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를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다 온 세상이 다윗을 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보는 이 창은, 이 창이 말이죠. 이 프리즘이 이렇게 끼어 있는데, 색안경을 끼고 있는데, 그 색안경이, 색안경이 바로 뭐냐면 그 여인들이 불렀던 노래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그 창으로 모든 것을 보는 것이죠. 오해, 오해가 결국은 그렇게 계속 아, 정말 아, 벗겨지지 않고 모든 것을 그렇게 보고 있고, 그것을 자기 힘으로 어떻게 되돌, 되돌려 보려고 굉장히 이제 머리를 쓰고 이제 모든 정말 이렇게 아, 그런 자기의 그 딸들까지도 이용하면서 아, 정말 이렇게 아주 너무나 아, 참 아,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을 아, 자행하는 사람으로 점점 더 이렇게 그 integrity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 이 상황 속에서 주장하는 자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면은 받습니다. 그렇죠? 주시는 은혜를 받는 입장이에요. 그렇죠? 뭔가 자기가 주도권을 가지고 뭘, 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미 사실은 이 모든 이렇게 되어지는 일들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두 번씩이나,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에 맞는 자를 왕 대신에 세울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 이미 십삼 장에서 그렇죠. 그런 이야기를 사실 사울도 다 기억을 하고 있겠지만 아, 그렇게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그 일을 사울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죠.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것을 마치 아는 것과 같이 다윗은 아, 서두르지도 않고 자기 힘으로 뭔가 그 왕위를 이것은 내 거야 그러고 그것을 주장하지도 않고 그냥 그는 정말 이 지금 현재 이 상황 속에서 사울을 왕으로 계속 존중하고 자기의 위치에서 정말 아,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충실하게 선을 넘지 않고 감당하는 모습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의 중심에 여호와가 계셔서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마음에, 우리의 귀한 마음에 무엇을 담을 것인가, 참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대상, 두려워하는 문제들, 우리가 마음에 품고 살아야 얼마나, 얼마나 쉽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사울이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사울이 그러고 있어요. 사울이 요나단처럼, 아니면은 요셉이 정말 그렇게 그 이 애굽에 놀라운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등, 등극을 했을 때, 등장했을 때, 그 정말 아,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말이죠. 그래서 너무나도 이 어려운 상황이 올 것을 알고서 아, 정말 칠 년 그런 풍년이 오고 칠 년 그런 흉년이 올 것을 그 꿈을 해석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그러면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될 텐데 과연 누구를 세워야 될 것이냐 막 그랬을 때 말이죠. 그렇죠? 그 많은 사람들이 아, 요셉을 인정하고 아, 당신이 우리를 좀 다스려 달라 그렇게 얘기했을 때 바로조차도, 그렇죠? 예, 너가 좀 잘해달라. 내가 있는 것은 내가 너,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이 다윗이, 아, 사울이 다윗이 정말 이렇게 그 용맹하게 골리앗과 싸우는 것을 보고서 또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는 것을 보고서 또 백성들이 이렇게 그를 인정하는 것을 보고서 사울이 그런 마음을 가졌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힘들었겠죠. 힘들었겠죠. 자기가 왕인데. 그렇지만 요나단처럼 또는 바로처럼 그렇게 다윗을 인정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요셉을 인정했듯이 그렇게 인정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것을 인정을 못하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는 그 역사도 인정하, 인정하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윗도 인정하기가 어렵고, 그 마음속에 계속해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득 채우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점점 더 악화되는 것을 봅니다. 그 결국은 더욱더욱 두려워하는 인생으로, 그렇게 다윗을 대적하는 인생으로 계속 기울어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사울은 그럴수록 더욱더 외톨이가 되어가고, 심지어는 자녀들조차도 정말 자기 편이 아니고 신하들도 백성들도 다 점점 더 그를 떠나는 것을 그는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무엇을 채우고 살아가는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을 마음에 품고 살아갑시다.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 우리의 묵상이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을 묵상하면 그 두려움에 계속 또 우리가 빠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우리가 그 두려워하는 대상, 그 대상이 있다면은 애써서 애써서 그것을 우리가 정말 내려놓고 하나님으로 채워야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되고, 예, 다윗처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모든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예. 결국에 우리가 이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이렇게 우리가 계속 이제 앞으로 지켜보겠지만, 하나님은 이 역사를 하나님의 그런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사울은 그것을 계속해서 정말 아, 역행해서 싸우고 있는 그런 입장에 있고, 다윗은 그 하나님의 역사 앞에 계속해서 이렇게 쓰임을 받는 입장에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인생을 이렇게 사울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역행하는 일에 우리가 정말 낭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루하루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렇죠? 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다 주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다윗, 사울에게 있어서 귀한 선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나라에도 선물일 뿐만 아니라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사위잖아요, 사위.
그리고 자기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그 짐을 함께 나누는 귀한 동역자이지 않았습니까? 정말 척척 가는 곳마다 모든 것을 다 지혜롭게 행합니다. 모든 신하들보다 더 뛰어나게, 뛰어나게 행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가 점점 더 높아지는 그런 마음, 높아지는 것을 보면서 아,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침례 요한처럼 나는 쇠하더라도 저는 흥하기를 바란다. 이런 마음, 그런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높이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 갖기가 어렵죠. 그렇지만 여호와로 충만하게 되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으로 충만하면 내 위치가 다 있죠. 그렇죠? 예, 사울이, 사울이 지켜야 될 위치가 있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또 다윗의 위치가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아, 정말 내가 나의 어떤 그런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내가 욕심을 부리고 야심을 부리면, 부리면 아, 사울처럼 점점 더 어려워지는 인생을 살게 되겠죠. 중요한 건 아, 어떤 상황에서 변수가 생겼을 때 아, 정말 그것을 통해서 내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가가 참 중요하다는 것이죠. 중요하다. 아, 혹시라도 우리가 사울과 같은 그런 입장에 있다면 우리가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돌아섭시다. 돌아섭시다. 예. 계속 사울과 같은 마음으로 자신을 괴롭히고 인생을 괴롭히고 옆에 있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렇게 귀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람을 창으로 던져서 없애려고 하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을 끌어내려고 그렇게 하는 그런 일을 우리는 즉각 중단해야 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다윗의 입장에 있다면 우리 마음에 이렇게 우리를 이유 없이 우리를 시기하고 공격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에 그 사람으로 채우지 말아야 돼요. 그 대상으로 채우지 말아야 돼요. 우리 마음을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진실을 지키고 우리의 위치를 지키고 서두르지 말고 주장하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우리의 그 위치를 정말 하나하나 다시금 생각하면서 주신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은 여러 사람들을 사용하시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도적인 역사 앞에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하지만 또 우리가 어떻게 해요? 겸손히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펼쳐지는 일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고 거기에 동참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행여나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우리의 뜻을 앞세우고 우리의 욕심을 앞세우고 정말 온 세상이 왜 내 중심으로 안 돌아가지? 사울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내 위치를 겸손히 인정할 때는 인정하고 거기서 우리 충성을 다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 통해서 또 우리 자신의 내면을 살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귀한 장소에 아버지 우리가 참 분별 없이 이렇게 아버지 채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마음에 무엇을 채우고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아버지 사울과 같이 이렇게 아, 참 다윗을 향한 시기심과 증오심으로 가득 차서 온통 그 생각으로 사로잡혀서 아버지 그가 그를 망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대상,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오히려 끝까지 사랑할 수 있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다윗처럼 그렇게 겸손히 진실되게 아버지 우리의 위치를 잘 알고 지키고 거기서 충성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다 은혜를 입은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입장에서 하나님 아버지 비교 경쟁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혹시 다윗이 있다면 다윗을 보내주신다면 정말 아버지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요나단처럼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합력해서 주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윗과 같은 그런 아버지 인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역사하시고 마음껏 쓰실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을 갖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